안녕하세요, 데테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하면서 처음으로 오프라인 행사를 가게 되었는데요. benq halo2 출시 간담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긴장도 되고 설레임도 가득한 마음으로 간담회장으로 향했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벤큐의 스크린바 플러스부터 헤일로까지 써온 유저로서 헤일로2는 어떤 개선점이 있을지, 혹시 다른 제품들과 어떤 차별점이 있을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간담회장 입구에는 벤큐 스크린바 프로와 마인드 듀오가 전시되어 있었고요. 스크린바 외의 제품은 처음 접해보는 것 같아요. 좌석은 지정좌석으로 제 채널 이름이 있는 좌석에 앉게 되었습니다. 인플루언서들 뿐만 아니라 많은 기자분들도 보였고요. 벤큐 코리아 관계자분들과 본사에서 나오셔서 벤큐의 간단한 이력과 방향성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아무래도 눈, 시력에 직접적인 제품들을 개발하다 보니 눈을 보호하는 기술도 많은 노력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간담회 내용을 조금 간단하게 추려서 벤큐 스크린바 헤일로2에 대한 내용 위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Eye 당연히 눈이겠죠. 근데 제 말대로 이렇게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눈이 eye지만 eye는 우리말로 하니까 어린아이 아닙니까? 그죠?
Three main major topics. First, we investigated how full spectrum LED affect the development of myopia or short-sighted through controlled animal studies.
모니터 후면 조명을 밝기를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측면은 가장 밝고요. 여기가 조금 덜 밝고 여기가 가장 덜 밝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모니터 후면 조명은 모니터에 설치되는 조명이죠. 근데 쪽으로는 가리는 부분이 없지만 측면 쪽으로는 halo light를 가리는 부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좀 동일하게 빛을 공급해 주려면 측면은 더 밝아야겠죠. 그래야 빛이 멀리 퍼져나가는 거. 스크린바 헤일로2 제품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밝기의 10%까지 밝기를 낮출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기술인데요. 모니터 앞쪽의 데스크 공간만을 정확하게 밝힐 수 있느냐, 이게 모니터 조명의 핵심입니다. 이 전 방식으로 표시했던 것과 달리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해서요. 상단의 밝기, 하단의 밝기, 그리고 중간이 이제 색온도거든요. 색온도를 표시해서 더욱더 직관적으로 보일 수 있게 했고요. 상단에 배터리 표시등을 둬서 배터리가 없을 경우에 알려줍니다. 윗면에 이제 지문 방지 코팅이 돼 있어서 미간을 좀 덜 해치도록 만들었고요.
벤큐 스크린바 헤일로2의 가장 큰 변화는 감지 센서가 탑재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이는 초음파 센서로 스크린바 프로와 같은 센서를 적용했다고 합니다. 또한 앞에서 보셨듯이 후면 헤일로 조명의 형태와 광량인데요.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밝기를 일정하게 이렇게 5cm,
기존 헤일로 1의 경우는 모니터의 두께와 형태에 따라 헤일로 조명이 비추는 영역이 일정하지 않았다면 헤일로2의 경우 모니터의 영향을 최대한 받지 않도록 설계하여 최대한 균일한 범위의 조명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줬다고 합니다.
지금 시중에 출시된 대부분 모니터와 밝기뿐만 아니라 모니터 후면이 이렇게
저는 전혀 신경 쓰지 못했던 부분이라 나름 괜찮은 개선사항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컨트롤러의 경우도 기존 건전지를 사용하던 전원 공급 방식에서 C타입 단자를 이용해 내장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용 시간일 텐데 저는 헤일로 이전 모델을 사용하면서 1년 동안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아서 나름 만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충전식으로 바뀌게 되면서 사용 시간은 조금 줄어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숫자로 빛의 온도와 밝기를 알려줌으로써 보다 정확한 수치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다른 구역에는 타사 제품들과 직접 비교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두었는데요. 스크린바가 모니터에 결착되는 방식이나 조명이 비춰지는 영역 등을 바로 비교해 볼 수 있었습니다. 벤큐 스크린바 헤일로2와 타사 제품들과의 확실한 차이는 전면 조명이 모니터를 비추지 않으면서 사용자의 눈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부분은 모니터의 색감을 중요시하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간담회 이후 다른 분들과 함께 점심을 먹고 벤큐의 디테일한 개선점과 제품 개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관계자분들과 직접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나름 괜찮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조명 제품들을 출시해 주기 바라며 자세한 제품 소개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처음 오프라인 행사 다녀온 데테였습니다. 그럼 안녕.